나의 눈.
코, 인.
오늘은 눈코입 퀴즈를 할 건데
아, 많이 봤는데 근데 되게 어렵던데요? 진짜 모르겠어.
저는 몰라요.
응.
연예인들의 눈, 코, 입만 모아서 네, 누군지 맞추는 퀴즈 따로
아!
헐.
따로 모아가지고
자신 있다.
진짜?
어.
나 진짜 모르겠어.
나오자마자 맞추면 어떡하지 이거? 재밌겠다 이거.
나의 눈.
코, 인. <laughs>
눈, 눈이 뭐지?
가수예요? <laughs> 가수예요? 아, 아이돌은 잘 모르겠네. 정답! 태양?
어? 정, 정답!
아, 정답!
아, 정답!
아, 맹탄소년단의 알엠 랩몬스터.
방탄소년단 알엠.
오! 오, 맞네. 진짜네?
야, 입만 봐도 알엠이야.
와, 이건 쉬웠다.
나는, <laughs> 나는 눈 말고 입 보고 알았어.
어? 어?
아, 누구지?
정답!
정답!
정답! 정다혜!
<laughs>
정답! 수지!
아니, 눈은 수지인데?
어, 모르겠다. 아니, 저 눈이 코 옆에서 달아나서. <laughs>
어, 알 것 같아. 알 듯 말 듯한데 모르겠어.
아, 정답. 트와이스 나연.
정답. 사나?
정답. 트와이스 다현, 다현은 오빠 여자친구 이름.
다현! 왜, 왜, 왜?
정답!
정답 트와이스 모모.
모모.
오!
오!
아, 모모!
오! <gasps>
헐.
정답!
아, 쉽다.
E X O D O.
엑소 도경수. 예!
디오빠!
디오, 디오 씨 좋아합니까?
어, 사랑해요.
더라. 와, 입, 입술이 촉촉하시다.
어, 야, 이게 그거네. 와, 립글로즈 잘 발랐네. <laughs>
트와이스의 정연.
아, 나,
나연, 나연 아니면 정연 같았는데?
어, 나 저 입술 많이 봤는데. 아니야, 남자야, 남자. 아!
남자라고? 아니야, 여자야.
정답. 워너원 박지훈. 짜방.
여, 여, 여자야. 오! 남자네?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?
그치, 원래, 원래 지훈이야 예쁘게 생겼어.
어. 와, 난 여, 다, 당연히 걸그룹인 줄 알았어.
내 마음속에 저장. 이게 누군데?
강동원이 했던 거잖아. 동원 씨. <laughs> 동원 씨. <laughs>
아! 아!
아, 너무 쉽다. <laughs>
정답!
승자들의 송민호!
송민호! <laughs> 손가락, 손가락.
손가락.
오!
오.
진짜, 역시.
오.
아.
딱, 아까 그거는 딱 봐서 송민호였어.
누가 봐도 송민호.
손가락이었어, 손가락.
진짜 앞구르기 한 삼십 번 하고 봐도 송민호야.
너무 어렵고 진짜 다 아는 사람인데 모르겠어.
음. 맞아.
어떤 얼굴에 어떤 개성이나 특징이 강한 사람들이 되게 맞추기 쉽네.
처음에 그냥 연예인들 얼굴 볼 때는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눈, 코, 입을 뜯어보니까 개성이 되게 확실해.
음. 맞아, 맞아.
그리고 약간 조합을 저렇게 <laughs> 약간 뺨에다가 눈 붙여놓으니까
<laughs> 아, 약간 물고기 같지 않아? 이렇게 미간 넓은 물고기? <laughs> 있잖아.
그래서 더 모르겠어. 진짜 진짜 원래 저렇게 생긴 사람 같아.
그니까.
아, 근데 진짜 아이돌은 아이돌이다. 이렇게 부위별로 붙여놔도 예쁘게 생겼냐.
그니까.
<laughs>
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
빨간색 박스에 구독이라는 버튼 아시죠? 그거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
또 덕질하는 기자에서 해봤으면 하는 콘텐츠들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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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